이건 한 스푼 빠져요.
그거라도 빼, 그러니까 한 스푼이라도 지방이 끼어 있는 게 싫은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 하시더라고요.
네, 제한식이의 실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요. 어, 제한식이를 한다는 게 과연 무엇을 제한할까라는 것을 많이 걱정을 하실 텐데, 실은 사람마다 너무 다릅니다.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개개인 간에 이제 각각의 분들한테 검사가 필요하지만, 우선은 검사를 하기 전에 아, 내가 음식 과민성이 있을까? 의심이 되나? 라는 것을 확인해 보기 위해서 가장 기본적으로 하는 제한식이가 있습니다. 첫 번째 제한식이 글루텐프리, dairy free입니다. 글루텐은 어, 많이 들어보신 분들도 있겠지만 밀가루에 주로 들어있습니다. 밀가루의 어, 구성 성분이 되는 단백질인데요. 밀가루의 그 쫄깃쫄깃한 그런 식감, 그런 윤기 나는 식, 그런 식감이나 광택 이런 것들을 주는데 이 글루텐이 꼭 필요하다고 합니다. 이 글루텐은 밀가루에만 있진 않아요. 호밀, 맥주, 귀리 이런 데도 들어있기 때문에 글루텐 프리를 하려면 첫 번째 밀가루는 반드시 끊어야 하고 호밀, 보리, 귀리 이런 것들도 끊어주셔야 됩니다. 이 글루텐 프리가 사실은 좀 어려운데요. 웬만한 맛있는 그런 과자나 빵에는 밀가루가 들어갑니다. 끊어주셔야 되고, 또 주로 주식으로 많이 드시는 면류, 어, 뭐 냉면, 쫄면, 라면 다 안 되겠죠. 국수 웬만하면 안 될 것입니다. 그럼 대신 쌀국수, 쌀국수 드셔도 되고요. 어, 메밀국수는 가능합니다. 다만 메밀 백 퍼센트, 메밀 백 퍼센트 메밀국수 드셔야 되고요. 또 가능한 게 하나 당면입니다. 그래서 이제 글루텐 프리를 하시면 중국 식당에서는 먹을 수 있는 게 거의 없는데 잡채밥은 가능하니까 대신 잡채밥으로 드시도록 하시고요. 어, 또 밀가루가 이제 들어간 것도 중요한데 밀가루가 씌워진 그런 음식들, 예를 들어 밀가루 튀김옷이 들어간 음식들은 더 안 좋다고 보시면 됩니다. 튀긴 음식은 몸에 그런 염증의 로드를 더 증가시킬 수 있기 때문에 튀김옷을 입힌 뭐 프라이드 치킨, 탕수육, 뭐 전, 부침개 이런 것들도 꼭 끊어주셔야 됩니다.